뮤비 촬영중. 나는 한때 <laughs> 나의 세상에 빠진다. 한때? No. 항상 나는 나만의 세계에서 빠져나오지 못한다. 와, 정말 어지럽다. 마치 놀이기구 롯데월드의 회전 바구니를 타는 것 같은걸? 와, 정말 재밌다. 행복해서 진짜 미칠 것 같아. <laughs> 아우, 왜 억지 웃음 지어? 지훈아, 네가 내 욕하지 마. 뭐라니? 뭔 말이니? 그러면 안녕.